네, 그립 잡는 방법과 셋업 잡는 방법. 그래서 오늘은 백스윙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백스윙을 했느냐에 따라서 안정적인 샷을 할 수 있느냐, 비거리를 충분히 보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스윙이란 건 골프 스윙을 할 때 셋업 자세에서 볼을 치기 위해서 뒤쪽으로 드는 스윙을 이야기하는데요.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이런 백스윙이 안 돼서 고생인 분들이 굉장히 많죠. 실제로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도 백스윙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올바른 백스윙을 위해서 오늘 첫 번째 포인트, 바로 머리 위치인데요. 머리 위치가 백스윙을 했을 때 처음 셋업 자세에서 되도록이면 그 위치에 있는 것이 좋고요. 그 위치에 있는다라고 해서 너무 이 고개 각도 전체가 그대로 있으려고 하면 충분한 회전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머리 중심점의 위치는 고개는 살짝 돌아가도 된다. 백스윙 때 필요한 포인트 두 번째, 각 클럽마다 필요한 비거리를 뽑아내야 하는데 그 비거리를 뽑아내는 원동력은 이 백스윙 때 얼마나 몸의 회전이 많이 들어가면서 네, 꼬임을 얼마나 가졌냐에 따라서 내가 보낼 수 있는 비거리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파워를 위해서는 백스윙 때 충분히 회전이 들어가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때 충분한 회전의 양은 어깨 기준으로 구십 도, 등판이 타겟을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깨가 구십 도가 돌아가려면 골반도 한 사십오 도가량 돌아가야 어깨가 구십 도까지 돌아갈 때 조금 더 부드럽게 백스윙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백스윙 때 지켜줘야 하는 것은 손과 명치의 간격을 유지시켜 주면서 백스윙을 하는 것입니다. 콤파스라고 하죠. 콤파스처럼 중심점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일정한 크기의 원이 그려지면서 좀 더 안정적인 임팩트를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데요. 손이 내 몸에 가까워지거나 아크를 크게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좀 더 멀어지게 되면 뭐 뒷땅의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거고요. 좁아지게 되면 클럽이 잘 떨어지지 않으니까 캐스팅이라든지 다른 보상 동작을 통해서 공을 맞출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네, 오늘은 안정적인 비거리를 위한 백스윙 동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머리 위치가 고정이 되어 있는 것이고 고개는 돌아도 된다. 어깨 회전이 충분히 들어가면서 골반도 같이 돌아간다. 손과 명치의 간격이 유지되면서 돌아가야 된다. 네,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체크해서 연습을 해보시면 네, 안정적인 파워를 만들어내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큰그림골프 김동현 프로였습니다.